이지손평과 함께하는 하루에 하나씩 1분만 투자해서 시험에 합격하는 필수 합격 암기 비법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밭작물 생산비 보장 품목 중에 고추 품목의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 제가 암기하는 꿀팁 여러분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리 밭작물 중에 고추랑 감자 품목은 이렇게 병충해 지금 특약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시험에는 이 각각의 병충해 이름을 묻는 문제도 낮은 점수로 지금 출제가 될 수 있지만 이 병충해 이름만 딱 주어주고 인정 비율을 여러분이 암기하셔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를 계산 문제로 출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가 각각에 해당하는 등급별로 어떤 인정 비율을 지금 인정하고 있냐, 이거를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요. 먼저 크게 우리 고추는 1등급, 2등급, 3등급 병충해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1급 병충해는 우리가 70%만 인정을 할 거야. 그리고 2급 병충해는 50%만 인정을 할 거야. 그리고 3등급에 해당하는 병충해는 30%만 인정을 할 거야. 이렇게 각각의 인정 비율을 여러분이 먼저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 해당하는 병충해가 나왔을 때 이 70%, 50%, 30%만 인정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각각에 해당하는 병충해 이름도 당연히 필수적으로 암기를 하셔야겠죠. 자, 먼저 1등급 보겠습니다. 이거 앞글자 따서 외울 겁니다. 역탄 바세풋. 1등급은 역탄 바세풋이라고 외울 거예요. 역병, 탄저병, 바이러스병, 세균성 점무늬병, 풋, 마른병 나오면은 얘네들은 1등급이라서 70%만 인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2등급은 제시담배입니다. 잿빛, 곰팡이병, 시들음병, 그리고 담배 관련된 거 두 개 나와요. 담배가루이, 담배나방이 나오면은 얘네들은 고추 2등급에 해당해서 우리는 50%만 인정을 할 거야. 그리고 3등급은 기흰진, 무균으로 외우시면 된다. 여기서 기는 기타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흰 가루병, 진딧물, 무름병, 균핵병 나와요. 얘네들은 3등급 병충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 비율 30% 가져갈 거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고추 같은 경우는 지금 병충해 각각 등급에 해당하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앞글자 따서 외우시면 좋은데요. 1등급은 역탄바세풋 70%, 2등급은 제시담배 50%, 3등급은 기흰진 무균 30%만 인정을 한다. 이렇게 우리 1분만 투자하면은 시험에 꼭 나오는 핵심 포인트 사항 이렇게 깔끔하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2차 손해평가사 시험도 쉽게 공부할 수 있죠. 2차 손해평가사 시험 합격도 이지손평 강의와 함께라면은 여러분 누구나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